정말 정말 타보고 싶었던 차긴 한데 이렇게 오랫동안 타보게 될 줄이야.
다시는 타기 싫을 수도 있어. <laughs>
Uh, this is legendary.
자, 부산까지 공랭 타고 가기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부산까지 못 갈 수도 있어. 내가 볼 때는 저기 뭐 수원이나 천안에서 그냥 <laughs> 레카 불러갖고 다시 올 수도 있는 거야.
오늘 위해서.
어.
그래서 만일을 위해서 뭐 저희 촬영차가 쫓아가긴 할 거예요.
음. 음. 촬영차 말고 이렇게 정비 뭐 이런 차 없어?
<laughs> 그런, 그런 건 없습니다.
레카, 레카 타고 안 와? 누가 한 명이?
대한민국의 정비소는 이 아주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위해서 티셔츠도, 예, 차랑 맞춤을 하셨어요.
예. 오늘 위해서 티셔츠. 차랑 똑같은 티셔츠. 자, 맞춤. 자, 일단, 예.
자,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자, 우주야, 우리가 사실 이 차를 빌드를 하면서 장거리라고 뛰어본 게 내가 볼 때는 경기도권이었던 것 같아.
네. 그 이상 벗어난 적이 없었다.
어, 내 기억으로는 경기도를 벗어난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 여태까지.
그래도 근데 갑자기 너무 멀리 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찌됐든 뭐 어저께 이거를 이제 에스 나인에서 차를 떠가지고 상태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어차피, 어차피 공랭차기 때문에 가면서 이제 오일을 계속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예비 오일도 한 통 뒤에다 놔뒀고, 어, 어, 이게 공랭을 타고 가는 게 이게 되게 어려운 도전인데, 우리 내가 볼 때는 김상호가 우리를 갈구려고 하는 것 같아.
<laughs> 네. 어. 그 날씨도 되게 더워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딱 더워. 어제 낮에 진짜 여름 같았거든.
어, 완전 더웠잖아.
오늘, 근데 오늘도 그럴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공랭이 또 뭐가 있냐면 이렇게 약간 전기담요를 켜고 차를 타는 거랑 똑같은 거야.
더워요?
왜냐하면 생각을 해봐. 뒤에서 엔진에서 나오는 기름이 이렇게 타고 돈단 말이야.
열기가.
이렇게 밑에 호수, 호수가. 그러니까 이제 바닥이 뜨끈뜨끈하지.
에어컨은 잘 나와요?
아, I hope so. <laughs> 야, 살 빠질 수도 있어, 우리.
나는, 저는 되게 드림으로 생각하는 차 중에 하나고, 일단 너무 멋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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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이쁘고. 그래서 한참 항상 보면 아, 타보고 싶다 타고 싶다는데 오늘만큼 조금 마음이 들, 좀 달라요.
응. 어.
<laughs>
<laughs> 아니, 그리고 나도 사실 왜 이렇게까지 일이 커졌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부산이면 사실 최장거리잖아.
음.
한, 한 우리가 지금 출발해도 가도 어, 네 시간에서 네 시간 반 정도 갈 거고, 그래서 이제 제발 무사히 잘 도착했으면 좋겠다.
네 시간 반 정도 걸릴걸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생각이고, 어차피 이제 이 차가 예전에 이제 엔진 오버홀도 하고 미션도 오버홀하고 이제 하체부터 싹 다 잡은 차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이제 길들인다는 차원에서 테스트 겸 이제 부산을 가고, 또 부산에 우리가 또 그냥 놀러 가는 게 아니라 또 일이 있어서 겸사겸사 가는 거니까.
와. 테스트 겸? 음. 그쵸?
어, 어, 어.
원래 오늘 그 영 점 일 퍼센트 이일민 오늘 <laughs> 가는 건데 갑자기, 갑자기 우리 김우주군으로
아, 그니까 저 그냥 완전 폐인처럼 날 새고 지금 나왔는데 편하게 가는 줄 알고 나는 <laughs> 저거 그래서 아, 가면서 좀 잠이라도 잘 수 있을라나 이랬는데.
우리 나, 나도 사실 뒷자리 세팅해놨어. <laughs> 내가 앉아서 자고 하려고. 근데 아, 이게 상위 일 퍼센트지?
상위 일 퍼센트, 영
예.
상위 일 퍼센트인데 걔는
점 영영일 퍼센트.
이미 상위 영 점 영영일 퍼센트가 됐나봐요. 그냥 안 나와버리네.
어.
<laughs>
<laughs> 아니, 여기 올 확률이 내가 볼 때 일 퍼센트였어.
아, 영 점 영일 퍼센트.
<laughs> 오늘 아침에 시간 맞춰 나갈 확률이 일 퍼센트.
그치.
아, 그리고 이 차에 좋은 점이 있어. 또 하나는 차가 이렇게 엔진 진동이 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앉아 있으면 자동 안마가 된다는 거지.
좋은 거 맞아요?
와.
어? 자동 안마가 되는 느낌이 있어. 약간 여기서 이렇게 둥둥둥둥둥둥둥
음. 아,
아, 그러면
쳐주는. 어.
훈련일 것 같아.
그거를 영향 받아서 지금 누아스를 창립하신 건가요?
어. 아, 아, 일단 자동 안마 된다는 거야, 이 시스템이.
<laughs>
어, 완전 이게 첨단, 그 당시 첨단에 다 들어가 있어요.
아,
그래서 자, 이거를 타고 가보자. 갈 때까지.
네.
근데 우, 우리는 사실 가다가 차를 돌릴 수도 있어.
그래도 좋은 뭔가 추억이 될 것 같아.
<laughs> 사실.
음.
어.
여기까지였다.
어, 어.
<laughs>
몰래 쟤네들 부산 가고 우리 중간에 돌려서 올 수도 있어. <laughs> 자, 일단 출발해 볼까?
천안 정도.
오케이.
가보시죠.
예, 가봅시다.
내비 한 번만 찍어봐 주세요.
자, 내비를 우리가 해운대를 가야 돼요.
네.
근데 잠깐만.
하하. 옛날, 옛날 할머니 집에 온 느낌이네요. <laughs>
아, 그 약간 그 공랭의 향, 공랭의 향이 있죠.
옛날에 할머니 댁에 가서 밤에 잘 때 이불 덮으면 이 냄새 났거든요. <laughs> 네.
포근한 고향의, 고향의 향기.
와, 고향의 냄새.
나름 방향제도 다 넣었어, 거기다가. 잠깐만.
어, 근데 이 냄새 너무 좋다.
엘씨티 더 레지던스는 해운대 해수욕장 옆에 있는 어, 사실 부산에서 제일 높고, 높은 이제 어, 레지던스 호텔입니다. 그래서 그 호텔에 가서 우리가 오늘 어, 뭐 촬영 겸 일 박을 하고, 예, 일 박을 하고 거기에서 또 우리 나름대로 엠티도 같이 하는 그런 건데, 어, 지금 경부고속도로 가서 쭉 내려가면 거의 이제 네 시, 네 시간 반 정도, 네 시간 반 정도 걸린다.
네 시간 반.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연락하면서 우리 같이 또, 어, 어, 중간중간에 한번 체크 좀 해주는 걸로.
살아있나 죽어있나. <laughs>
오케이?
알겠어요.
예, 오케이. 자, 출발.
출발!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야, 그 다음에, 어, 화이팅.
<laughs> 출발! 화이팅! 화이팅!
우주야, 안심해. 가자. 차 쓰, 쓰는 일은 없을 거야. 아.
아우!
<laughs> 자, 마사지 일 단계. <laughs>
이거, 이거, 이 소리 듣고 네 시간 <laughs> 반을 간다고요?
어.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원래 블루투스 음악이 됐었어요.
네.
근데 이게 뭔가 정비소에서 뭔가 사라져서 지금 음악이 없어. 그래서 이 <laughs> 공랭의 이 소리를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음악이라고 생각하고 갔다 와야 된다는 거.
아. 제일 좋은 음악이죠.
어. 오케이. 그러면 출발해보자. 자, 벨트 맸지?
네.
하, 가보자 뭐. 첫 번째 휴게소에서 우리 가는 거야.
어떻게든 되겠죠. 출발했는데요. 약 사백 킬로미터예요.
어? 우리는 그래도 기름이 있네. 꽤. 내가 저번에 만땅 채워놔서.
음. 약 사백 킬로미터고 일단 쉬지 않고 갔을 때 오후 한 시쯤에 도착한다고 돼 있는데 지금은 여덟 시.
응. 나와.
정말 정말 타보고 싶었던 차긴 한데 이렇게 오랫동안 타보게 될 줄이야.
다시는 타기 싫을 수도 있어. <laughs> 이게 또 창문을 내리고 가는 거랑 그냥 가는 거랑 차이점이 되게 커.
네. 어, 소리적으로?
그치?
둥둥둥둥둥둥둥둥. 뭔가 이거 진짜 무슨 하,
그래서 지금 보면은 오일 게이지는 아직도 상당히 거의 많이 있어요. 그래서 중간 이상 되면 굉장히 정상이고, 예, 온도, 오일 압력 이게 거의 이제 중간 정도에 있는 게 가장 좋은 상태고, 이건 달리면 내려갔다가, 아니 이게 서 있으면 내려가고 달리면 다시 올라가게 돼 있어서 이런 걸 보면서 운전하는 거예요.
음, 정상이고, 음, 어,
그래서 이제 오일은 거의, 엔진 오일은 거의 풀로 차 있다 지금.
음,
근데 이제 사백 킬로미터 갔다가 왕복 이제 거의 한 팔백 킬로미터로 왕복하면 이제 또 이게 어떻게 게이지가 바뀌는지 또 봐야지.
음, 네, 많이 떨어져 있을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어, 이 시대, 이 시절 차에 계기판이 삼백까지 있어.
음, 삼백 킬로미터. 그래도 이게 그 당시 한 이백, 이백오십 마력?
네.
이 사이즈에, 이 무게에. 와.
piping 빵 터지지.
<laughs>
소심하게 터지는.
나는 요 앞에 이 볼록 튀어나와 있는 이 씨아이 보이는 이 라이트 이게 너무 귀여워.
아, 귀엽지. 아, 이럴 때는 진짜 하이패스가 진짜 부러워.
근데 또 올드카 감성에서 하이패스는 또 아닙니다.
우주 너 차도 하이패스 안 달았지?
네, 안 달았어요. 통행권을 뽑아가는
어.
어허이.
They be like, Smooth, what? Can you teach me how to Dougie? You know why? Cause all the bitches love me. Hey. All I need is a beat that's super bumpin', and for you, you, you to back it up and dump it. Yeah. Put your arms out front, lean side to side. They gon' be on you when they see you hit that Dougie ride.
자, 이제 우리는 고속도로 정속 백십 킬로미터로 이제 주행해야지.
네. 연비는 어떻게 어느 정도 나오지?
내가 볼 때는 요게 한 그냥 시내에서 타면 육, 칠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
네. 육, 칠. 어, 내 차랑 비슷하게 나온다.
칠 킬로미터.
거의 모든 차들이 그렇게 나오는 것 같아.
응, 응, 응.
뭘 타도. 그죠?
그리고 이게 이제 아주 고배기량이라게 볼 수는 없고, 그리고 뭐 이거를 뭐 육천, 칠천 알피엠씩 쓰면서 탈진 않으니까 보통 그냥 재밌게 타면 사, 오, 사천?
그지? 응.
평균 보통 사천 정도면 시내에서 사천 이상 쓸 일도 별로 없거든.
그렇죠.
사천 알피엠 정도 쓰면 딱 좋은 것 같아. 그래서 그 당시 메이커들은 메이커들마다 이렇게 뭔가 다 다른 특색들이 각 있었던 것 같아.
예.
근데 요즘에는 다 다시 뭐 하이브리드다, 뭐 배터리 넣고 막 모터 넣고 이러면서 어 점점점 이렇게 특색이 사라지고 이제 뭔가 좀, 좀 다른 걸로 싸우는 시대가 온 것 같아서 좀 안타깝죠.
맞아. 그래서 뭐 이렇게 오래 지난 차들 감성 찾고 또 요즘에 또 올드카 매니아들이 더 많이 생겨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음. 할만하지 그래도.
뭐 사실 고속도로 주행이라서 이렇게 약간 뭐 백 킬로미터, 백십 킬로미터 이렇게 쭉 가는 느낌은 생각보다 엄청 괜찮아요.
어. 와. 어.
엄청 괜찮은데 차가 많네요. <laughs>
어. 갑자기 막힌다. 이거 진짜 변수다, 변수.
오, 이거 클러치 계속 밟으려고 하면
엄청 힘들지.
엄청 힘든데.
어, 차가 많아집니다.
그러게.
이거 좋지 않은데 이거. 우리, 우리가 쓰면은 <laughs> 우리를 구해줄.
잘못했네. 응. 구해줄 놈들이 아니야, 근데.
그냥, 그냥 가네요. <laughs> 자, 이제 첫 번째로 휴게소, 망향 휴게소로 가서 밥도 먹고 차도 쉬고, 일단 한 뭐 이렇게 왔는데도 오십 킬로미터 정도 <laughs> 달렸네요.
그지?
오십 킬로미터 동안 일단 무사히 왔고, 우리 팀원들 차는 어디 있을까?
예.
휴게소도 사람 엄청 많네. 와,
으아.
체감상 백 킬로미터 넘게 달린 것 같은데? <laughs> 아직 오십 킬로미터밖에 안 왔다고. <laughs>
어.
어,
어, 일단.
쉽지 않네.
그지.
<laughs>
아우,
사실, 사실 이미 최고 기록 아니에요? 이렇게 멀리.
이미, 어, 이미 최고 기록인 것 같아.
<laughs> 이미 최고.
예, 당일날 뭐 이렇게 좀, 뭐, 공항이나 왔다 갔다 하면서 할 때는 오십 킬로미터를 갔는데, 지금이 거의 최고 기록인 것 같아. 여기 봐봐. 이게, 엔진열이 좀 덜 올라온다 그래도. 좀 많이 식혔네. 근데 이거 봐봐. 이게 되게 정품홈이거든?
네.
이게 되게 레어한 거야, 이거 두 개는.
네.
근데 이게 뜨거우니까 이 열 때문에 이거 또 변색이 되잖아.
열 때문에 날아가는구나.
근데 이제 그것도 그거야. 그렇게 변색이 되는 것도 또 멋이야.
그, 이게 또 멋이죠.
어.
자, 그러면 뭐 휴게소 왔으니까 팝콘이나 먹을까요?
어. 어. 팝콘이 아니라 감자를 먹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지 않냐?
네, 감자?
되게 올드한 거 시키고 막, 어?
<laughs> 아, 네.
어? 할아버지 할머니들 먹는 거 있잖아. 감자, 달걀 뭐 이런 거.
다 먹을 것 같은데. 네, 맛있게.
어? 그런 거 먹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맛있게 다 먹을 것 같아. 네.
그지?
알겠습니다.
어, 오케이.
가시죠.
네.